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하동으로 넘어왔습니다. 하동군 양보면인데요. 여기는 예, 양보면에 있는 예, 촌집입니다. 예, 햇살이 잘 드는 어, 그런 곳에 위치한 그 촌집이고요. 와, 칠십칠 택치고는 젊어 보이시는데요. 이 개 이거 이름은 뭐라요? 아, 해피. 예. 어, 평수는 정확하게 제가 모르지만은 한 백 평 정도, 예, 그 정도는 돼 보입니다. 이쪽, 어, 오른쪽 그 편의 그, 어, 공간하고 이렇게 합하면은요. 예, 비워둔 지는 이제 상당히 오래됐는데 이 집은 어, 여기서 가까이 있는 옥종면이라는 예, 그곳에 주인분이 계시고요. 경매로 어, 낙찰받은 그 집입니다. 예, 아궁이도 있고, 어, 제가 그 이웃분한테 이렇게 수소문을 해가지고, 예, 주인분하고, 예, 연락 시도를 좀 했는데, 어, 마치 그날 그 여의치 못해 가지고, 예, 아직 만나 뵙지는 못했습니다. 예, 일단, 어, 그 위에 계신 이웃분이 이 관리를 좀 하고 계시고요. 어, 그래서 이 판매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확답을 제가 드릴 수 있는 입장은 아닙니다. 추후에 후속 취재를 좀 해가지고, 예, 판매를 하게 되면은, 예, 반드시 제가 이 공지를 한번 올리겠습니다. 예, 그것을, 어, 약속을 드리겠고요. 예, 지금 그 마루가 보니까, 어, 나무 마루로 이렇게 됐는데, 예, 참 정겨운 그런 마루입니다. 모르겠습니다. 이 집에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정도 상태면은 어, 수리해서 뭐 사실 생각이 있으신, 어, 그런 분이 있는지 아니면은 헐고 다시, 어, 지어야 할 건지, 저도 사, 솔직히 좀 상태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이게, 어, 감이 잘 안 옵니다. 예, 근데 좀 이 나무 같은 거는 솔직히 좀 아깝네요. 예, 이 부엌문도 보니까, 어, 굉장히 그 나무로 된 부엌문인데 오래된 것 같고요. 예, 이 그 석가래 같은 것도 예, 아직 그 쓸만합니다. 예, 어, 이웃분 뒷집에 계신 분이 좀 농사를 짓고 계시고 옆에는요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. 예, 여기는 이제 마당 부분인데 뭐 장독대도 있고, 예, 전형적인 우리 그 서민이 살았던, 예, 소박하고 아담한 그런, 어, 집입니다. 그 목구조로 된 집인데, 예, 마당도 있고요. 마당에 지금, 예, 봄이 되니까 꽃들이, 어, 많이 피어났고요. 예, 굉장히 따뜻해 보입니다. 일단 여기도 뭐 하동 쪽도, 어, 지리산 자락은, 예, 자연경관이라든가 이런 거는 정말 좋죠. 예, 어, 뒷집 그 이웃에서 이 농사를 좀 짓고 계시고요. 이쪽에 예, 어김없이 여기도 감나무가 있습니다. 감나무가 큰 감나무가 있는데, 전에 어떤 분이, 어, 댓글을 달아주셨는데, 이 감나무를 집집마다 이렇게 심는 게 그 남명 조식 그, 어, 선생의 그, 어, 뭐, 그 가, 가르침, 예, 그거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, 어, 심었다는, 어, 말씀을 이렇게 댓글로 달은 걸 제가 봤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런지 이 지리산 쪽에 이렇게 돌아다니 보면은 집집마다 감나무가 없는 그런 집이 없습니다. 예, 여기 또 하동도 보니까 거의 대부분 이제, 어, 감나무가 여기 앞에, 어, 집 가장자리에는 어김없이 있습니다. 예, 꽃들만, 예, 사람이 안 살다 보니까, 어, 사람이 안 살고 오래 방치된 집일수록 오히려 이 생태계가 복원되고, 예, 더, 어, 자연 환경이 좋아지는 그런 경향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. 예, 여기는 이제 별채 그 마구간이네요. 마구간으로 썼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이제 창고 같는데, 예, 공기가 참 좋습니다. 여기는 특히 무슨 특별한 오염시설 같은 거는 제가 예, 보지를 못했고요. 공기가 좋고, 공기가 좋다 보니까 이 생태계가 살아있고, 예, 뭐 벌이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날아다니고요. 예, 정말 좋네요. 어, 일단 햇빛이 잘 비치는 그런 곳이고요. 예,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